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부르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마음 모아 마음 다해 예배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배를 위해 채성한 어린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일날 예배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교회나 집에서 예배 잘 드리게 해주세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 찬양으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I'm Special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택함 받은 나, 하나님의 참 소중한 백성이 된 나, 내가 특별한 이유는 나에겐 없죠. 하나님이 특별하게 여겨주셨죠. 스페셜.
I'm special. 그 은혜 그 사랑 때문에 special, I'm special. 나는 아주 특별해요. Special, I'm special. 그 은혜 그 사랑 때문에 special, I'm special. 나는 아주 특별해요. 하나님의 은혜로 택함 받은 나, 하나님의 참 소중한 백성이 된 나, 내가 특별한 이유는 나에겐 없죠. 하나님이 특별하게 여겨주셨죠. Special, I'm special. 그 은혜 그 사랑 때문에 special, I'm special. 나는 아주 특별해요. Special, I'm special. 그 은혜 그 사랑 때문에 special, I'm special. 나는 아주 특별해요. Special, I'm special. 그 은혜 그 사랑 때문에 special, I'm special. 나는 아주 특별해요. Special, I'm special. 그 은혜 그 사랑 때문에 special, I'm special. 나는 아주 특별해요.
오늘 말씀은 시편 139편 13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아멘. 베냐민부 요셉부 영상예배 함께하는 모든 친구들 반가워요. 지난 한 주간도 기쁘게 잘 지냈나요? 오늘은 어떤 말씀일까요? 오늘의 말씀 제목은 나도 특별해요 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기대하며 잘 들어볼까요? 여러분, 카페인 우울증이란 말을 들어본 적 있나요? 카페인은 커피에 많이 포함된 물질이니까 커피를 자주 마시는 사람들이 느끼는 우울증일까요? 그렇지 않아요. 카페인 우울증은 커피를 마시지 않는 사람에게도 나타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서 말하는 카페인은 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기 때문이에요.
카페인 우울증에서 말하는 카페인이란 대표적인 소셜미디어 카카오스토리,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의 앞글자를 따서 지은 신조어예요. 사람들은 SNS를 통해서 다른 사람의 일상을 쉽게 들여다볼 수 있게 되었어요. 누군가 좋은 여행지를 찾아 즐거운 여행을 하는 모습, 비싸고 맛있는 음식을 먹는 모습, 예쁜 옷을 입고 뽐내는 모습을 접하게 돼요. 카페인 우울증은 이렇게 SNS를 통해 다른 사람의 일상을 자주 들여다보면서 우울감이나 열등감을 느끼는 증상을 말해요. 사람들이 SNS를 하며 우울감을 느끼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저 사람은 저렇게 좋은 곳에 가고 맛있는 음식을 먹어서 좋겠다. 나는 그러지 못하는데 라고 생각하며 자신이 초라하다고 느끼는 거예요. 다른 사람과 비교해 자신은 특별한 것이 없이 너무 평범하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이에요. 특별한 장소를 여행하고 남들에게 자랑할 만한 것들을 누리며 살아야 특별해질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우리 역시 평범한 자신의 모습을 보며 우울해질 수 있어요. 특별하게 살고 싶지만 그러지 못해서 위축될 수도 있어요. 나를 작고 초라하게 만드는 세상에서 자신의 진정한 가치를 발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하나님 말씀에 있어요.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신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함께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나를 세상에 하나뿐인 존재로 만드셨음을 알라. 하나님은 온 세상을 만드셨어요. 온 세상을 만드시고 마지막으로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런데 사람을 만드실 때 아주 특별한 계획을 하셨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우리의 모습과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자. 이 말은 곧 사람이 하나님을 닮게 만들어졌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사람은 하나님의 어떤 점을 닮았을까요? 먼저 사람은 하나님의 생각을 닮았어요. 다른 동물들에게는 없는 특징이 사람에게 있는데 바로 사람에게는 지혜가 있어요. 지혜로 많은 것을 배우고 생각할 수 있어요. 새로운 것을 만들어낼 수도 있어요. 마치 하나님이 크신 지혜로 세상을 만드신 것처럼 말이에요.
또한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을 닮았어요. 사람이 아닌 다른 동물은 모두 본능에 따라 살아가지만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가지고 살아요. 그래서 바른 것과 바르지 않은 것을 알 수 있어요. 또한 다른 사람의 마음을 느끼며 이해할 수 있고 서로 도우며 함께 살 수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하나님을 닮은 사람에게만 주신 특별한 축복이 있어요. 오직 사람만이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존재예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솔직하게 말하며 대화할 수 있어요. 또 하나님의 높으심을 자랑하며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어요. 심지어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이 세상에 하나뿐인 특별한 존재로 만드셨어요. 세상에 똑같은 사람은 없어요. 겉모습과 성격, 취미와 잘하는 것이 저마다 달라요. 전 세계에 78억 명이나 되는 사람 가운데 나와 똑같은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어요. 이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모두 하나님 안에서 매우 특별하고 소중한 존재예요. 하나님이 특별하게 창조하신 나와 똑같은 사람은 세상 어디에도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 모두를 특별하게 만드셨어요. 사랑하시기 때문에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드셨고 각 사람에게 맞는 삶을 계획하시며 선물로 주셨어요. 그래서 나에게만 있는 이름으로 불러주셨어요. 나를 특별하게 만드신 하나님은 나의 모습 그대로를 사랑하시며 기뻐하세요. 여러분, 세상이 우리에게 속삭이는 소리에 속지 마세요. 세상은 특별한 일을 하는 사람이 특별하고 멋진 곳에 있는 사람이 멋지고 아름다운 사진을 남기는 사람이 아름다운 거라고 유혹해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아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우리가 특별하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아름다우며 하나님의 큰 사랑을 받은 우리가 가장 사랑스럽다고 말씀하세요. 이 진리를 깨달은 하나님의 자녀는 시편에서 이렇게 고백했어요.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아멘. 우리 역시 나를 특별하게 지으신 하나님, 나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기뻐하시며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해요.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우울한 마음에 빠지지 않길 바래요. 우리가 SNS에 멋진 사진을 남기지 못해도 남들보다 특별하게 잘하는 것이 없어도 하나님은 지금도 가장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나를 기쁘게 바라보고 계세요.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마음에 새길 때 세상의 거짓된 속삭임에 상처받지 않을 수 있어요. 우리를 특별하게 창조하신 하나님의 마음으로 나와 다른 사람을 바라보며 사랑하는 아름다운 주의 자녀가 되길 축복해요. 함께 외쳐볼까요? 하나님이 나를 세상에 하나뿐인 존재로 만드셨음을 알라. 말씀을 기억하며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서 특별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이 세상에 하나뿐인 존재로 만드셨기 때문에 특별하다는 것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특별하게 창조하신 하나님께 늘 감사하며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260일 공동체 성경 읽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날마다 말씀 읽기를 포기하지 않고 완독할 때까지 최선을 다하며 열심히 읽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베냐민부 요셉부 모두 건강하고 안전하게 지켜주세요. 코로나19가 잠잠해지고 속히 종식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베냐민부 요셉부 광고입니다. 베냐민부 요셉부 영상예배 함께하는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데요. 주일 오전 9시 교육관 3층 예배실에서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 스티커가 붙여진 자리에 앉으면 되겠습니다. 교회 오지 못하는 친구들은 가정에서 꼭 영상예배로 드려주세요.
오늘은 담임 목사님 취임식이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담임 목사님으로 취임하시는 분이 누구시죠? 이강수 목사님이십니다. 우리 친구들도 11시에 영상예배 함께 해주세요. 축하해주세요. 다음 주 예배위원입니다. 사회는 함성미 선생님, 기도는 홍대건 어린이, 헌금 송연아 어린이입니다. 홍대건 친구는 기도 영상을 수요일까지 전도사님께 꼭 보내주세요. 매주 주보에 문제가 기재됩니다. 문제 유형은 퍼즐, 숨은 그림 찾기, 복습 퀴즈 등입니다. 우리 친구들 주보 문제를 풀고 다음 주에 제출해 주세요. 매주 제출하는 친구들에게 한 달에 한 번 매월 첫 주에 선물을 드립니다. 260일 공동체 성경 읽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154일에서 160일 차입니다. 시편 133편에서 139편, 예레미야 29장에서 52장 말씀입니다. 지난주 153일까지 표시한 체크표를 이름이 보이도록 사진 찍어서 보내주세요. 스티커를 드립니다. 스티커 10장을 모으면 선물을 드립니다. 성경 쓰기는 묵상노트에 성경 구절 한 절 이상 적어주세요. 11월에 가지고 오면 되겠습니다. 우리 지난주 성경 읽기 보내준 친구들 보겠습니다. 김예곤, 김지후, 김하윤, 박도현, 유해람, 임수혁, 홍대건, 길시온, 길시후, 노윤태, 노정윤, 서예빈, 유하람, 이시연, 장유준 모두 모두 열심히 잘 읽고 있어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힘내서 꼭 완독하길 바래요. 참 잘했어요. 이번 주는 몇 번째 스티커일까요? 이번 주는 22번째 스티커입니다. 노란색은 이번 주 읽을 말씀입니다. 우리 옆에 스티커판을 보아주세요. 와, 스티커판이 이제는 겉에 스티커가 모두 붙여졌어요. 와, 멋있죠? 우리 친구들 완성하면 참 좋겠습니다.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내길 바래요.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